I would rather let this go
나이스. 아, 까비. 유미 잡았으면 이거 이제도 못. 오, 야, 너무 센데?
than to bring it up again.
아! 야!
오늘 휴방인가?
뭐 하자는 소리냐?
저 형이 그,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까 저 형이 그거 있어요. 그 뭐라 그래야지? 카이리 은근 다른 게임을 되게 많이 한다? 그러니까 많이 다른 게임을 좀 하는 편이어서 늦게 잤나봐 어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야, 나, 나, 나도 잠이 많은 편인데 저도 어, 저는 어제 그냥 바로 그냥 눕자마자 그냥 일 초 컷 당했거든요? 엊그저께 조금 그 그브 영상 찍다가 생활 패턴 꼬여서 그래서 어제 눕자마자 바로 잠들었는데 카이 형 그, 그때 자러 안 갔단 말이야, 내가 알기로는.
정 좀 사려.
듀오 끝난 다음에 다른 거 좀 했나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브면 혼자 먹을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유고 top good. <laughs> 와 진짜 근데 top laner들 진짜 leash하는 거 너무 혐오한다. 좀 그렇네.
살살 하라고 친구.
그 버돌이라고 그 랭킹 삼 등 그 친구 있잖아요. 걔는 그냥 핑 찍으면 무시한대요. 나 그것도 좀 기겁했잖아.
좁은 골목이야. 장난칠 시간 없어. 잡아놓은 물고기지.
이거 다음부터는 W 찍을 때 여기 근처 와서 찍어야겠다. 이거 jungling은 사실상 Q가 좀 더 빠르거든? W보다. 그래갖고 Q를 안 찍으면 이제 스노우볼 오지게 굴러가긴 하거든요.
되는 걸 쏘는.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야, 호응 너 좋았다, 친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 여기서 나가는 척 하면서 다시 돌아가지고 복귀텔 타는 루시안 머리통 부숩시다. 이 텔 탔죠? 하하. 이 와드 지워지는 거 나 알거든? 내가 아까 렌즈로 봤단 말이야. 이거 살짝 변태 동선인데 딱 돼. 넌 뒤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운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는 중, 시안이 형! 일로와. 농수 있냐? 오케이. 연막탄 비릿.
처치했습니다.
이 새끼 오열이다. <laughs> 루시안 이거 탈출각인데? 이거 철계정 아니에요.
피 흘릴 시간도 없어.
금화계정입니다. 금화. 어땠어? 이게 바로 챌린저 동선. 변태 플레이. 어때 어때?
덤벼봐.
딱 무빙 무빙 사실.
통신
아이고 아칼리 형 혼자만의 시간.
적을 처치했습니다.
Moving Q 피해주고. 나의 최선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또 내가 내가 이거 하나 Q만 날리고 죽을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클라스. 어때 얘들아? 이게 챌린저야. 음.
골치 아프구나.
Top. Hey, top. You. I want? 야, 루시안 오열이지. 나 내려간 줄 알았겠지, 당연히.
된 것 같나?
당연히 집 간 줄 알았겠죠? 저게 와드인 거 다 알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넌 쓰레기다, 진짜. 야, 저건 쓰레기다, 진짜. 와, top 두 번을 짜줬는데 진짜 넌 쓰레기야. 너는 진짜 사, 사람 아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우리 재훈 재훈이 형 살리러 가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뭐해, 진짜. 아이씨. 아, 뭐해. 아이씨. 게임 터쳐놨더니 왜 이래, 갑자기. 아니, 너희, 너희, 너, 너 너만 하잖아. 아니, 뭐, 뭐 어쩔 건데?
던지는 소리지.
와. 미니언, 미니언 존나 참아왔다. 진짜 개 아프네, 미니언.
잘 살아가고 친구.
진짜. 이게 중국인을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다니까 얘들아. 인정하지? 이것 봐, 얘 초시계 사고 나갔어. <laughs> 근데 이게 보상 메타라 어, 우리 팀으로 한번 저런, 저런 식 플레이하면은 나도 받아야 되는 게 맞긴 해. 어.
학살 중입니다.
투탑이래. 아이고, 아, 아, 내 건 줄 알았는데.
뛰고 있습니다.
아, 이걸 먹네 진짜로. 야, 에코 죽여 이거.
그런 생각이라도 있어?
에코 미친 거 아니야? 내 거 레드 들어왔냐 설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먹을게 먹을게.
뛰어봐. 움직이는 걸 쏘는 게 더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몸 좀 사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아, 나 진짜. 야, 이거 루시안 오지?
덤벼봐.
어, 야, 시안 형 이거 나한테 감정 있는데? 큰일 났다. 뿡뿡. 넘어오면 더블유큐. 넘어오면 그냥 일 초 컷. 야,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어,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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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으. 아, 자, 혼내줘, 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근데 이거 루시안 잡았어야 되는데. 루시안 한 번 더 잡았어야 돼. 진짜 얄미운데, 내가.
좀 생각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징크스.
전장의 지배자.
잘해, 잘해.
아, 근데 에코가 진짜 역겨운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방금 데미지 봤죠? 와, 나 진짜 저렇게 데미지 나오면 진짜 너무 싫어, 진짜.
복수할 시간이
처형되었습니다.
설마 이거 찐인 줄 아는 거 아니지? 하! 어, 너 뭐해?
되었습니다.
와, 르블랑 이거 트롤이네?
죽은 것 같나?
<laughs> 징크스 핑 찍는 거 봐. 귀엽다. 어? 아니, 저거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에코 그만 키워, 진짜. 나 울 거야. 자꾸 그렇게 죽으면. 아니, 왜 하필 키워도 에코냐고. 다른 애 키우라고 키울 거면. 저 루시안 키워, 루시안. 아, 나 진짜 에, 에코 저거 딜 감당이 안 돼요.
뭐하자는 소리냐?
그보다 만만치 않은 거 인정할게요. 근데 지금 근데 다 나한테 원콤 나긴 해. 예. 사실 사기챔, 사기챔 들고 다른 사기챔한테 <laughs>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게 좀 그렇긴 하다, 나도.
물고기지.
생각해보면 지금 나도 사기챔 하고 있는데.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어? 아, 저거 안 죽었네? 죽여줘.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얘 노공인데? 야, 얘 노공이야, 노공. 나이스. 아, 나 근데 시안이 형 너무 죽이고 싶어, 진짜. 릴리아는 안 합니다.
살살 하라고 친구.
이거 죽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장담할게. 환상동화 피에스타. 얘 죽었다, 이거.
몸 좀 사려.
이제 이 맞고 죽어요, 이거. 보세요. 어? 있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각이라도 있어.
어, 상대 오픈이에요, 상대 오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니 너무 불쌍하네 르블랑이 형. 씨에스 좀 잘 먹어봐요. 육십팔 개가 <laughs> 노력할게요 그래. 굿. 아니 블랑이 형 귀엽다. 근데 이 게임은 르블랑이 존나 잘하긴 했어요 여러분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야야야 뭐야 이 갑분싸는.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시간이
어 어디 갔냐? 어? 아 칼리 어디 갔지? 나니 도망가. 어이구야.
운이 좋은 것 같나?
아 장난으로 한 거 알지 얘네도.
탑방패가 사라집니다.
어. 여기 그렇게 그 뭐라 그래야 돼, 여기 그렇게 그 잠깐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정 없는 곳 아닙니다. 아, 아, 아 진짜 왜 나야? 쟤 잡아.
되었습니다.
아 진짜. 아니 그냥 판테온이나 잡을 것이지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징크스 좀.
더블 킬.
끝이 아프구만.
지나가다가 후원했어요.
아, <laughs> 아 지나가는 사람님 안녕하세요.
크크루크크.
감사합니다. 그니까요 보이죠 여러분들, 에코 버그챔이라니까 저거. 데미지 너프 시켜야 돼 진짜. 너무 싫어.
마자는 소리.
야 애쉬 템 사고 제대로 한다 얘들아. 아, 나 무서워 진짜. 어?
공연 칠 생각.
와 얘 이제 안 죽어주네? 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뿡! 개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정말 진짜, 아이고 왜 이렇게 게임 길어지게 만들어 진짜.
잘 먹. 살살 하라고 친구.
너무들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역시 난 블랑이 형밖에 없다 진짜. 블랑이 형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자 제발 빨리. 아, 빨리 끝내고 싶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안. 난입 터치고 도망갈라 그랬는데 mistake. 근데 이거 그 르블랑이 잡아줘가지고 신발까지 뜨거든요? 이러면 말이 좀 달라져. 게이드. 야, 아칼리 너무 잘 컸다 야. 아칼리한테 다 쏟아 부으면은 되겠는데? 음.
피 흘릴 시간 없어.
영으로 기릿. 신속신 쓸만해요. 에코랑 그거 너프 안 할 것 같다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아칼리 됐는데? 아니 뭐해 진짜. 아니 아칼리 존나 컸다고 형들. 아 나 몰라 진짜.
수할 시간이.
아니 부캐라 존나 즐겜해 이 양반들. 물론 나도 했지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운이 좋은 것 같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코. <laughs> 아니, 에코래. 여기, 여기 아칼리 있다.
골치 아프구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어, 까비. 돌아오는 큐 맞았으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하려.
룸메를 <laughs> 칼질해야 된다고? <laughs> 아, 근데 룸메아리가 좀 사기챔이긴, 아, 사기챔이긴 해. 인정할게요. 맞지, 맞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블랑이 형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어? 그만 좀 놀아라, 어? 이거 너랑 나랑 감당해야 되는 거야, 이씨. 집중해. 대회라 생각해, 대회라. 어.
여봐, 움직이는 걸 쏘는 게 더 재밌으니까.
방해금 킹정이지? 아니, 근데 내가 먹을 생각 없었잖아, 피오라야. 인정하지, 이거.
덤벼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무슨 일인 것이야? 나는,
제압되었습니다.
아, 다행이다. 아니, 근데 이거, 아니, 그래, 안 끌렸으면 그냥 다 잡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니, 게임이 별로 재미없어서 좀 빨리 끝내고 싶거든요? 게임이 안 끝난다요.
와, 까비.
적이 학살
와.
더블 킬.
아, 진짜로, 진짜. 으이씨. 빨리 끝내자, 진짜, 빨리. 뭐야, 이거. 애쉬궁 맞았네. 아, 근데 내가 집중한다고 끝날 것 같지가 않아, 이거. 이거 아칼리가 너무 잘 커가지고 쟤를 같이 잡아야 되거든?
생각이라도 있어.
아, 얘 근데 존나 세요, 아칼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연기의 신.
장난칠 시간 없어.
아, 야, 너 근데 레드 없는 거 확인했잖아, 징크스야. 너 뭐하냐?
시간에
<laughs> 아니, 쟤, 쟤 아까 전에 자기가 레드 없는 거 W로 확인해놓고 또 가네? 음, 음. 근데 룬메아리가 조금 그거긴 해요. 어. 룬메아리가 진짜 버거템이긴 해. 인정, 인정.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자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나? 아, 빨리 끝내고 싶은데, 진짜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게임 너무 재미없어.
싸움 잘못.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판테온 평타 안돼! 안돼! 평타! 나이스!
소환.